시작되었고요. 여기에 주체는 어, 우리 개인들입니다. 블록체인 네트워크에서는 커뮤니티가 중요하고요. 그 커뮤니티의 구성원에게 어, 직접적으로 그 보상이 돌아갈 수 있게 되기 때문에 이것은 어, 네트워크 변화의 흐름이고요. 어, 거스를 수 없는 흐름이라고 생각됩니다. 실제로 어, 블록체인이 시작된 거는 다 아시겠지만 리먼 브라더스 사태로 시작된 이제 금융 위기로부터 시작됐습니다. 월가에서는 많은 어, 반발 시위가 있었고요. 그리고 그 이후 중국과 미국의 무역전쟁, 화폐전쟁, 다양한 어, 사건이 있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는 어, 미국, 중국 화폐전쟁에서 누가 이기냐가 아니라 어, 이 시대에 영웅이 필요하고 그게 어, 블록체인과 이제 암호화폐라고 생각을 합니다. 실제로도 기축통화가 과거 어, 몇백 년간을 보면은 백 년 이상 수명을 유지한 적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미국 어, 달러화도 그런 사태의 일환으로서 어, 현재 블록체인이 생겨났다고 생각하고요. 그래서 실제로 어, 사토시 모토, 나, 나카모토가 시작한 이제 어, 블록체인 사상도 어, 미국 달러가 어떻게 보면 시, 미국 달러 발생에 따라 생기는 이제 시뇨리지가 그 어, 예를 들면 한국은행에서 이제 통화를 발행했을 때 시뇨리지는 이제 세금으로 들어가는데 이게 과연 누구에게 분배될까로 시작이 되었고요. 그 논의가 단순히 이제 어, 포인트나 어, 단순한 이제 화폐가 아니라 이런 철학에서부터 시작했다고 생각합니다. 어, 제가 입법을 서둘러야 된다고 얘기 드리는 이유는 이제 비트코인 전 세계는 뒤에서 얘기 드릴 예정인데 비트코인과 관련해서 서로 어, 선점 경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실제로 비트코인에는 다 아시겠지만 반감기가 있고요. 그 대략 사 년에 한 번씩 그 채굴 난이도가 두 배씩 올라가게 됩니다. 그래서 실제로 제 예상에는 한 사, 오 년 뒤에 있으면은 비트코인 내부에서도 뭔가 의사결정을 할 시기가 올 것 같습니다. 근데 거기서 통화량을 늘린 쪽으로 결정은 나지 않을 거고, 거기서 이제, 어, 누가 적자인지에 대한 경쟁이 일어날 것 같고, 그래서 지금 모두가 그때를 준비해서, 어, 진영을 갖추고 연합을 해서 커뮤니티를 같이 키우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시기가 많이 남지 않았다는 부분이 있고요. 그래서, 어, 리얼하게 이제 실, 어, 현업에서 이제 업체들을 만나면서 현재 돌아가는, 어, 세계 정세를 제 나름대로 파악해 보았습니다. 우선 크게는 미국과 중국이 아이씨오 금지한 것 같지만 가장 큰 시장은 미국과 중국입니다. 그리고 서로, 어, 대화가 많이 없고요. 그래서 미국 거래소에는 중국 코인이 하나도 등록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한국이, 어, 한국에 작년에 굉장한 기회가 있었는데요. 그 기회가, 어, 우리나라가 투기를 좋아하고 그런 부분, 부분 때문이 아니라 사실 지정학적인 위치가 가, 가장 컸고요. 미국과 중국이 금지된 상황에서 한국에게 기회가 있었습니다. 그 실제로도 사실 미국이나 중국에 있는 업체들은 뭐 현재 블록체인과 관련 없는 업체들도 어, 예를 들면은 비에이티 같은 경우는 중국에서 scale-up이 다 끝난 상태고, 미국에 있는 아마존 같은 기업도 미국에서 scale-up이 끝나 있습니다. 그러면은 새로 도전해야 될 시장이 동남아나 아프리카나 중남미인데, 여기에 진출할 때 서로 경쟁력을 갖출 수 있는 것은 지금 암호화폐로 보고 모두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모건 스탠리도 지금 어, 얼마 전 기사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상품을 준비하기 시작했고요. 그리고 이 전쟁의 시작은 사실 미국 에스이씨에서 이티에프를 승인함과 동시에 시작될 걸로 보입니다. 이티에프를 승인한다는 것은 나스닥과 다우에 있는 자금이 화폐, 어, 암호화폐로 들어온다는 뜻이고요. 처음에는 지수지만 결국에는, 어, 종목, 그 코인이 직접 나스닥 다우에 상장될 수 있다는 뜻이고요. 그것은 많은 변화를 일으킬 겁니다. 그래서 그 전에 제 생각에는 오래지 않을 것 같아서 미국이 만약에 에스이씨에서 이티에프를 승인한다면은 미국 자체도 아이씨오를 다시, 어, 증권형으로 승인하기 시작할 거고, 그럼 중국도 승인을 할 거고, 그러면 한국의 기회가 없게 됩니다. 그래서 한국은 빠르게 이쪽 시장의 입법화를 이뤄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삼성전자 시가총액이 삼백조입니다. 오늘 아침 기준입니다. 근데 이쪽 암호화폐 전체 합쳐서 이백오십 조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잘 선택해야 된다는 이유가, 지금 지분을 확보해 놓으면은 이쪽 시장이 공유경제 시장 속에서 퍼졌을 때 우리가 세계를 주-, 주름잡을 수 있는, 어, 역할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실제로도 중국 같은 경우는 뭐 후오비나 아니면은 뭐 비트메인 같은 같이 연합이 있고요. 뭐 이오스나, 어, 바이낸스 같은 연합이 있고요. 미국에는 뭐 윙클보스 같은 형제들이 서로 비트코인을 확보하기 위해서 그 반감기가 다가왔을 때 어떻게 대처하기 위해서 지금 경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그런, 어, 뒤에 있는 흐름을 파악해야지, 어, 우리가, 어, 언젠가 블록체인으로서 세상을 바꿀 수 있다. 그리고 나중에 진입한다면 안 되고요. 이미 그 경쟁, 어, 경쟁을, 어, 끝낼 수 있는 시점이 다가오고 있기 때문에 빠르게 대처해야 됩니다. 그리고 글로벌 특허도 중국에서 규제하고 있지만 중국에서 사실 엄청나게 특허가 많이 발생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어, 왜 블록체인이 혁신성을 만들어낼 수 있느냐? 어, 저는 금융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기존에 이제, 어, 투자 씬에서는 J-curve를 그리기 사-, 시-, 실제적으로 어려운 시장 환경이 왔습니다. 그러니까 어느 정도, 어, 회사가 성장하는 단계에 따라서 그 투자, 어, 투자를 하게 됩니다. 뭐 pre-A, A 시리즈, B 시리즈 하게 됩니다. 근데 이미 시장에는 자이언트들이 많기 때문에 새로운 회사가 진입해서 성장하는데 한계가 왔습니다. 그런데 이제 블록체인에서 큰 의미는, 어, 파이낸싱 툴입니다. 처음에 자금을, 어, 어느 정도 커뮤니티와 유저와 어느 정도, 어, 컨센서스를 확립한다면 먼저 자금을 투여한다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거는, 어, 제조에 있어서도, 어, 뭐 휴대폰을 뭐 천 명한테 생산할 거를 십만 명 단위로 미리 생산해서 가격을 낮출 수 있고요. 여러 가지, 어, 금융 혁신이 일어납니다. 과거에 인터넷이 정보 전달 비용이 하락돼서 정보 혁명이 생겨났다면은 제, 제 생각에는 블록체인의 뭐, 어, 암호화나 여러 가지 보안도 있지만 금융이나 금융을 통해서, 금융의 혁신을 통해서 기존, 어, 신규 기업들이 새로운 시장에, 그리고 이제 그 금융 경제의 주역이 아닌 그 참여한 커뮤니티에 참여한 사람들에게 직접적인 수익이 들어갈 수 있는 그 구조 자체가, 어, 이 시장을 변화시키는 가장 큰 툴이라고 생각합니다. 실제로도 지금 이백오십 조 되는 시장에, 어, 이티에프 승인이 나고 미국 나스닥 다우에 있는 많은 자금이 막대하게 들어온다면은 그 비트코인으로 투자되고 이더리움으로 투자되고 결국에 그 alt로, 알트코인으로 넘어가게 되고요. 그거는 alt로 이제 기업 활동을 하는 많은 기업들에게 자금이 들어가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입법을 해서 우리가 이 자금을 걷어들이면은, 어, 정말 어마어마한 자금이 한국으로 투자가 들어올 수 있습니다. 요건 간단하게 예를 들었는데요. 저는 과거에도 이런 시도가 많았고요. 예를 들면 조합이나 뭐 아나바다 운동, 뭐 광군제, 일 년에 한 번 대단위 공동구매를 합니다. 그리고 뭐 바우처, 벼룩시장, 많은 플랫폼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게 지속적으로 성공하지 못했습니다. 근데 이거에 종합된 교훈을 통해 생긴 게 공유경제이고, 공유경제를 이, 이를, 어, 진행할 수 있는 플랫폼이 블록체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공유경제를 완성하는, 어, 블록체인이 그 힘이 되는 거고요. 블록체인은 지금 시간이 없어서 구체적인 걸 설명하기가 좀 어려운데, 어, 작은 기업들이 언제든지 작은 스타트업이 과거에 이제 미국의 스타트업들이 성장했듯이, 어, 새로운 환경에서, 어, 새로운, 새로운 배분을 가지고 성장할 수 있는 동력이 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정부에서 진행 중인 소득주도 성장도 혁신의 이미지가 필요한데, 어떻게 보면 소득주도, 아이러니하게 소득주도 성장에 혁신 디엔에이를 부여해 줄 수 있는 게, 어, 블록체인이고요. 어, 그게 실질 소득, 가처분 소득을 늘리고, 어, 회사들이 성장할 수 있는 길이라고 봅니다.
요거는 그냥 잠깐 넣었는데요. 이게 일자리의 변화에 어떤 변화를 줄지 간단하게 생각해 봤는데요. 제가 요즘 어, 저희, 저희 회사는 어, 유엔 기구와 같이 일을 하고 있는데요. 유엔 기구 어, 수석이 매주 행사를 개최합니다. 행사를 개최할 때마다 어, 그 행사 개최한 걸 스팀에 올립니다. 그러면 어, 그 스팀을 통해서 행사를 할 때마다 이틀 만에 보통 한 이십만 원 정도 들어옵니다. 그러면 그분은 어, 비영리 재단에 있지만 거기 이십만 원 들어오는 걸로 그날 저녁값을 다 계산을 합니다. 그러니까 얘기 드린 것처럼 빠르게 어, 같이 공동의 생각을 가진 사람들이 모여서 의견을 했을 때 그게 바로 수익이 직접적으로 들어올 수 있는 플랫폼이고요. 워낙에 기사, 그러니까 일자리에 그런, 시- 어, 제가 얘기 드리고 싶은 것은 어, 아까 얘기 드린 것처럼 금융, 한국, 한국만 하더라도 올해, 작년에 금융 자본이 가져간 수익이 한 이십조 됩니다. 그 부분을 개인들에게 바로 돌려줄 수 있는 어, 플랫폼이 되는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어, 이 시장에 어, 많은 플레이어들이 들어오고 어, 이게 어, 블록체인 생태계가 다음 넥스트 어, 네트워크가 될 거라고 확신합니다. 요거는 제가 저번에 그냥 어, 암호 분석을 해봤는데요. 그러니까 사카시 나카모토를 순서를 의미 있게 바꿔보니까 I'm not a chaos라고 뜨더라고요. 그래서 요게 어, 오늘 얘기 드리고 싶었던 사실 모든 걸 함축하고 있고요. 네, 여기까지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주제 발표를 해주신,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주제 발표를 해주신 박성재 대표님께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이어서 이 주제에 대해서 국내외 민간의 다양한 현장 목소리를 한번.